살짝 뒤에서 음 귀엽게 멀어지는 느낌. 지금보다 빨라지지 않아요. 지금보다 빠르면 급한 거예요. 그렇지. 그렇지. 에.
내가 좀 시동을 걸리니까 거기가 내려가네요.
그죠. 이제 그게 좀 익숙해지면은 원래대로 막 내리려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살짝 들어줘야 돼. 음.
지금도 내리는데 자꾸.
음, 이러면 탁 쳐주세요. 그렇지. 응, 그 정도. 그렇지. 그대로 대각선. 양손 턴. 그렇지. 넷. 그렇지. 들어놓고 가만히. 그렇지. 왼쪽 다리는 오른 다리보다 약간 뒤에 가 있는 느낌 받아야지 똑같아요. 그렇지. 그리고 은근슬쩍 말머리가 오른쪽 보려고 할 때 그거 못 보게 해줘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지금보다 내려가지 않게. 그렇지. 팔뚝 조용히. 살짝 붙어있는 상태에서 팔꿈치만 왔다 갔다 우리 그 빨대 구부러지듯이 있잖아요. 구부러지는 부분. 그 상태처럼 접혔다 펴졌다 말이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지 내가 팔 움직임 전체가 앞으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안 돼요. 약간 우리 알통 있는 쪽 있죠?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해버리면 안 돼요. 거긴 가만히. 팔꿈치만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는 거지. 그쵸?
시각을 한번 몸에서 앞으로 날아가죠.
그쵸? 근데 우리가 고삐를 조금 더 짧게 잡으면 살짝은 앞으로 갈 수 있어요. 음. 그렇지. 다리 한번 터치. 그렇지. 뒤에서.